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 문화일보 사설을 소개해드리고요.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최강욱 전 의원이 암컷 발언 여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렇게 설치는 암컷이라 이렇게 비하하는 발언은요, 정말 건국 이래 대한민국 정치에서 듣도 보도 못한 천박한 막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참 이렇게 국회의원으로서 좀 덕망 있고 훌륭하신 분이 이런 막말을 한다는 거에 정말 치욕감을 느낍니다. 이번에는 계엄령 운운하는 황당 무괴한 발언까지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발언 자제 요청이 면피용으로 비칠 정도이니까요. 정청래 최고위원은요, 27일 최고위원회에서 1980년 서울의 봄을 거론하며 군복 대신 검사의 옷을 입고 총칼 대신 합법의 탈을 썼다. 군부 독재와 지금의 검찰 독재는 모습만 바뀌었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이 대표의 측근인 김용민 의원은 한술 더 떴습니다. 그는 SNS에서 내년 총선에서 여당이 승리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것이라며 계엄 지지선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최소 단독 과반 확보 전략을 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그 헌법에 보장된 말이죠, 면책특권이 있다고는 하지만 식자층들이 이런 말을 함부로 해서 되겠습니까? 한마디로 국회의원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국민이 투표로 선택한 윤 정부에 대해 쿠데타로 집권한 전두환 정권과 동일시했습니다. 1987년 민주화 이후 직접 선거를 통해 8번째 대통령을 뽑은 민주주의 여정도 무시했습니다. 윤 정부에 대한 모독임은 물론 국민과 민주주의를 능멸하는 거짓 선동입니다. 이 대표의 대선 패배 인정도 스스로 짓밟는 자가 당착입니다. 그런 식으로 정부 정통성을 부정하는 사람은 민주국가의 정치인 자격도 없는 것입니다.
여당이 총선에서 이기면 계엄령을 선포할 것이라는 주장은 허무맹랑한 대국민 협박입니다. 계엄령은 전시나 사변 등의 사태로 행정기능이 무너졌을 때만 가능하도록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더라도 국회가 과반수의 찬성으로 계엄 해제를 요구하면 즉시 해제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내년에 북한이 남침할 것으로 예상하는지 아니면 남침해 주길 희망하는지 묻고 싶을 지경입니다. 국민은 결코 그런 계엄령을 용인하지 않습니다. 검찰 독재가 가능할 것이라는 주장도 어불성설입니다. 그럼에도 계엄령 운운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또 다른 모욕입니다. 계엄령 발동을 막기 위해 과반 의석을 달라고 하면 국민이 그런 궤변에 말려들 것으로 보겠습니까? 오히려 그런 주장은 국민 불신을 키울 뿐입니다. 국민을 개, 돼지 수준으로 낮춰보면서 비이성적 논리로 현혹하는 혹세 무민 선동이 개탄스럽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논평할 가치가 없네요. 그래서 잠언과 법률적인 검토로 논평을 대신하겠습니다. 배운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화를 잘 내는 사람은요, 다툼을 일으키게 됩니다. 또한 성내기를 잘하는 사람은 죄를 많이 짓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말이 많으면은요, 허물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입을 조심해야 지혜가 있는 사람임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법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계엄령 선포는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 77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77조는 1항부터 5항까지 있는데요. 1항을 보게 되면 대통령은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병력으로서 군사상의 필요에 응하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계엄을 선포할 수가 있습니다. 2항입니다. 계엄은 비상계엄과 경비계엄으로 구분합니다. 3항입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될 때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영장제도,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정부나 법원의 권한에 관하여 특별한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4항입니다. 계엄을 선포할 때는 대통령은 지체 없이 국회에 통고하여야 합니다. 마지막 5항입니다. 국회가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계엄의 해제를 요구할 때는 대통령은 계엄 선포를 해제할 수가 있도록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당이 총선에서 이기면 계엄령을 선포할 것이라는 주장은 허무맹랑한 대국민 협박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비이성적 논리로 국민을 현혹하는 처사가 개탄스럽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